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
Microphone activated.
<laughs> 지금 아람브라 쪽으로 진행 방향 남쪽
Microphone muted. Microphone activated. Microphone muted.
구 씨피 지나고 있고요. 계속해서 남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Microphone activated.
예, <laughs> 현재 지금 남부주유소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Microphone muted.
진행 방향 동쪽입니다. 지금 남부주유소 진입했고 계속 <laughs> 그 아이비로드 피자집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안 가네요. 그냥 엘코로나 쪽으로 진행 방향 남쪽입니다. 네, 골목길 쪽으로 들어가서 공동사업단지 쪽으로 진행 방향 서쪽입니다.
Microphone activated.
현재 지금 거기 공동사업단지 있고 골목 쪽으로 가네요.
Microphone muted.
어, 이거 박스 피트.
Microphone activated. Microphone muted.
끝났어요?
Microphone activated.
지금 박스 피트 당했어요.
Microphone muted. Channel.
<laughs> 이거 참. 어, 탈출한다.
Microphone activated.
아,
뭐 하는 거야 저게?
아니, 저속인데 삼십 킬로미터도 안 나가는데?
아, 끝났네.
User joined your channel. Microphone activated.
근데 그 혹시 묵고다파비 게시글 보셨어요?
Channel switched. User joined your channel.
Two, one.
User joined your channel.
그게 데니스 홍이죠.
User joined your channel. Microphone activated. Channel switch. User joined your channel.
프렌치 다리 탑승해서 북쪽 제퍼슨 쪽으로 가고 있어요.
Microphone muted. User joined your channel.
북쪽으로. 워싱턴가 진입해서 계속 북쪽 글렌파크 왼편에 끼고 북쪽으로.
Two, three, one.
계속 북쪽이고 라스콜리나스 가지 않고 제퍼슨 모텔 방면 동쪽으로. 계속 동쪽이에요. 펠튼 그 피그펜 뒷길 탑승해서 동쪽으로. 계속 동쪽이고 다시 남쪽으로 해서 노스 플로레스 가지 않고 피그펜 쪽으로 해서 서쪽으로 가다가 다시 남쪽이고 동부세차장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남쪽으로 가다가 다시 동쪽으로 리트리테리로 가고 있죠. 동쪽. 리트리테리에서 노스 플로레스 사 차선 그 큰 도로 타고 북쪽으로 정주행으로 북쪽이에요. 북쪽에서 이스트비치로 빠지면 이스트비치 주택단지에서 남쪽으로
User joined your channel. User joined your channel. Microphone activated. Microphone muted.
다시 동쪽이고 이스트비치에서 남쪽으로 가고 있어요. 카지노 오른편에 끼고 남쪽으로 스타디움 방면 남쪽 이스트비치 하이웨이 정주행 남쪽으로 다시 스타디움 주차장 진입해서 서쪽으로
그 일단은 그럼 스왓 도바 준비할게.
Microphone activated.
다시 동쪽이고 이스트비치에서 정주행 북쪽으로 계속 북쪽이고 어, 이스트비치 카지노 왼편에 끼고 계속 북쪽이에요.
Microphone muted.
직진으로 달리고 있어요. 쌍둥빌딩 쪽으로 북쪽 계속 북쪽 어, 노스락 쪽으로 오른쪽에 끼고 다시 서쪽으로 라스콜리나스로 가고 있어요. 가다가 노스 플로레스 그 뭐야 육교 같은 다리 그 아래 멈춰 있어요 지금.
Microphone muted.
다시 이동하고 있죠. 남쪽으로. 그 스타디움 방면 남쪽이고 반톤으로 갈 것 같아요. 계속 남쪽으로 가고 있네요.
데빌 파란빌라 골목길 탑승해서 다시 서쪽으로 통기상 입사하는 곳 쪽으로 서쪽이고, 윌로필즈 치킨벨 가지 않고 북쪽으로 단톤 원양거리로 향하고 있어요. 북쪽. 다시 서쪽으로 방향 바뀌었고, 단톤 지아이엠 교차로 쪽으로 서쪽, 지아이엠 교차로 지나서 서쪽으로 아이드루드 골목길로 향하고 있어요. 서쪽 남부주유소 방면. 계속 서쪽이에요. 일부러 patrol 좀 놀리려고 속도 조절하는 것 같아요. 계속 서쪽으로 피에스에이치 방면 서쪽, 시청 앞에 도로 지나고 있고, 서쪽이에요. 만남의 광장에서 북쪽으로 다운타운으로 향하고 있고, 북쪽이에요. 계속 북쪽으로 다 스타파워 진입했어요. 스타파워에서 동쪽 펜트하우스 방면으로 펜트하우스 오른편에 끼고 글램파크 진입합니다. 동쪽으로 아이드루드 주택가 골목길 진입해서 계속 동쪽으로 헬튼 파란빌라 전방에 보이고, 제퍼슨 스테이션 철도길 가로질러서 다시 북쪽이고, 라스콜리나스 가지 않고 제퍼슨 모텔 왼편에 끼고 서쪽으로 가다가 라스콜리나스 언덕길 올라가고 있어요. 북쪽으로 다시 동쪽으로 방향 바뀌었고, 라스콜리나스 동쪽으로 가고 있어요. 계속 동쪽이에요. 이대로 쭉 가면 이스비치 나오고 계속 동쪽으로 댄스 한번 걸려서 제지받고 있고,
어, 계속이에요.
오.
다시 서쪽으로 북쪽으로 템플 카지노 전방에 보이고 계속 북쪽 가다가 스타스트리 탑승하지 않고 북쪽 빌라로 향하고 있고, 북부주유소 가지 않고 스프레이샵 오른편에 끼고 서쪽으로 가고 있어요. 스프레이샵 앞에 멈췄다가 공동묘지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북쪽 북부주유소 쪽으로 북쪽으로. 오, 아,
어, 블루랜드 저거?
Two.
지금 진리모 앞에서 제지받고 있어요.
와, 참.
박스피아이 도보도주.
Microphone activated.
<laughs>
User joined your channel.
제압했어요. 다시 계속 동쪽으로 가고
미안해요.
템플로 동쪽으로. 테이저 받았어요. 제압.
Microphone muted. User left your channel. Microphone activated.
오.
아니,
아.